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일 단원 세 자릿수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익힘책 십 쪽, 십일 쪽입니다. 자, 단원 제목을 보니까 세 자릿수를 알아볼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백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이백, 삼백 이런 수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은 세 자릿수, 그야말로 세 자릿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학년 때까지는 두 자릿수에 대해서 배웠는데, 두 자릿수는 제일 큰 수, 두 자릿수에서 제일 큰 수는 뭐죠? 그렇죠. 구십구가 제일 크겠죠. 두 자릿수. 두 자릿수는 이렇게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 수와 일의 자리 수로 이루어진 수를 두 자릿수라고 했어요. 그럼 세 자릿수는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백 모형을 보니까 백이 하나, 둘, 셋, 네 개. 백이 네 개. 이 그림을 보고 이 빈칸 안에 쓸 수 있어야 돼요. 자, 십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십이, 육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일 모형은 세 개가 되겠죠. 백이 네 개, 백의 자리에 사, 십이 여섯 개니까 십의 자리에 육, 일이 세 개니까 일의 자리에 삼 써서 사백육십삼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긴 백이 몇 개죠? 백 모형이 하나, 두 개, 이백이 되겠죠? 얘는 이백. 얘는 십 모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니까 십이 아홉 개면 구십이 되고, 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니까 그냥 여덟 개가 되겠죠? 이걸 그대로 쓰면 이, 구, 팔, 이백구십팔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빈칸에 알맞은 말이나 수를 써 넣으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수고 여기는 빈칸은 말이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를 쓰고 여기는 말을 쓰면 됩니다. 자, 일, 이, 삼이 이렇게 차례로 나와 있으면 백, 이십, 삼. 백이죠. 백의 자리 일, 백, 이십, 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두 번째를 보면 오백칠입니다. 오백과 칠이에요. 오백과 칠이에요. 그러면 오백칠 이렇게 써줘야 돼. 십의 자리는 여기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백칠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팔백칠십육이요. 팔백칠십육. 우리가 이렇게 끊어서 읽을 수도 있어야 돼요. 팔백, 백의 자리 팔, 칠십, 십의 자리 칠, 육, 일의 자리 육, 팔백칠십육. 팔백은 팔백이고요. 칠백, 칠십은 칠십육은 이렇게 일의 자리는 육이 되겠죠. 자, 사백구십입니다. 이것은 사백구십. 일의 자리가 영이니까 여기도 쓰지 않으면 돼요. 쓰지 않습니다. 사백구십. 삼 번입니다. 수 모형이 나타내는 수를 쓰고 읽어보래요. 우리가 이거는 두 개를 다 해야 돼. 쓰기도 하고 읽기도 해봐야 돼요. 그럼 수모형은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는 수모형, 백모형 여기 하나 있고요. 십모형은 십, 십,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여기까지가 열 개고 십모형 열 개입니다. 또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십모형 열 개면 여긴 또 백 개가 되겠죠? 백모형 하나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모형이 네 개니까 사십이 되고 일모형은 하나, 둘, 두 개가 되겠네요. 둘. 그럼 백모형은 요거 하나, 요거 두 개. 그래서 이백이 되고 십모형이 네 개가 되니까 사십이 되고 일모형이 두 개니까 이가 돼서 이백사십이, 읽기는 이백사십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이백사십이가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수모형 네 개 중에 세 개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 있는 세 자릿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해보래요.
수모형 네 개 중 세 개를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세 개. 이거 지금 백 모형 하나, 십 모형 하나, 일 모형 하나 하나 해서 네 개가 되겠죠. 네 개 중에 세 개를 사용해서 중요한 건 세 자릿수예요. 세 자릿수니까 백은 꼭 필요하겠다. 그럼 백 모형이 몇 개죠? 하나죠. 그러니까 이백이나 삼백으로 시작하는 건 안 되겠네요. 이백이나 삼백으로 시작하는 건 안 되겠어요. 자, 그러면 백십일은요. 백 모형 하나, 십 모형 하나, 일 모형 하나, 세 개 쓸 수 있으니까 백십일이 되고, 자, 그 다음에 백이는 백 모형 하나, 일 모형 두 개 사용하니까 총 세 개 사용해서 되겠죠. 그래서 백십일과 백이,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오 번입니다. 동전은 모두 얼마일까요? 백 원짜리, 십 원짜리, 일 원짜리가 있는데 백 원짜리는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백 원짜리 다섯 개, 십 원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그 다음 일 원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입니다. 일 원짜리 열 개. 자, 백 원짜리 다섯 개니까 오백 원이 되겠고요. 십 원짜리 일곱 개니까 칠십 원이 되겠고, 십 원짜리 열 개니까 이거는 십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 오백 원, 백의 자리 오, 십의 자리는 칠십 원이라고 쓰려고 했는데 밑에 십 원이 더 있으니까 팔십 원이 되겠죠. 일의 자리는 영이 돼서 오백팔십 원, 오백팔십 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